안녕하세요. 아무리 어렵고 복잡한 세금도 쉽게 설명드리는 공인회계사 윤영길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는 상속이 아니라 증여의 경우 재산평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번에 상속에 대해서 상속일이 재산평가의 기준이다 라고 했을 때 이번에 증여에 대해서 좀 의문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오늘은 상속과 증여를 한번 비교하면서 간단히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30년 전 증여받은 토지가 있습니다. 강남의 토지로 약 200평 정도, 그 당시 평가액은 1억 정도였습니다. 지금 증여신고하려고 하는데 증여세는 그럼 얼마가 나오나요? 가령 30년 전 평가액으로 나올지요? 아니면 30년 전 증여한 토지, 그러나 등기를 하지 않았다. 미등기죠. 이게 상속과 증여 이 차이가 있습니다. 둘 다 원칙은 일단 상속재산은 상속일에 피상속인이, 그러니까 저희 물려주신 분이 사망하는 날, 그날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 평가도 물론 그때로 해야죠. 상속은 무조건 상속일에 갑니다. 하지만 증여도 원칙은 증여일이죠. 내가 언제 증여를 했느냐에 따라서 그 증여재산은 증여일에 원칙적으로 재산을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단 등기를 요하는 자산은 등기를 할 때 발생합니다. 그렇죠. 30년 전에 가령 증여한 재산이라고 해도 만약 등기를 오늘 한다. 그러면 오늘 가액으로 평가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취득세하고를 이걸 혼동이 되시더라고요. 취득세는 엄연히 등기를 할 때 나옵니다. 등기를 할 때 취득세 납세 의무가 성립을 하고 그때 가액에 맞게 증여 취득세를 부담하죠. 그래서 30년 전에 취득을 한 건 취득세가 쌀 것이요. 만약 등기를 했다면. 지금 취득세 등기를 한다면 똑같은 토지라도 당연히 취득세가 많이 나오죠. 취득세는 무조건 등기를 하지 않으면 발생할 이유가 없습니다. 대신 증여의 경우는 30년 전에 했더라도 증여의 경우에는 등기 접수일로 갑니다. 등기를 할 때. 그래서 뭐 극단적인 예를 들자. 가령 30년 전 상속을 한다. 아니면 뭐 100년 전 상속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상속 등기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상속의 경우에는. 실제로 문중토지 같은 경우도 있고 또 집안 형제 간에 분쟁이 있을 때는 뭐 50년, 60년 <laughs> 등기를 안 하는 경우도 많아요. 나중에 할 수도 있고. 나 50년 전에 증여했어. 뭐 언제? 6.25 때. <laughs> 그때 강남 땅 200평을 증여를 했는데 그때 가액이 얼마냐? 30원이야. 그럼 나는 30원이니까 증여세를 낼 이유가 없어. 여기 계약서도 있어. 그런 경우 많아요. 그래서 전자레인지에다 굽는 분도 계시고, 계약서를 뭐 증빙 같은 경우, 아니면 에어프라이기에도 돌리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에어프라이기는 절대 돌리지 마세요. <laughs> 이거 잘못하면 불납니다. 그리고 그걸 다 알 수가 있어요. 아무리 전자레인지다 몇 번 증빙이든 계약서든 돌려도 다 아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뭐 증빙이 있냐 없느냐, 뭐 그 계약서는 손으로 사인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물론 도장 찍는 것도 전혀 의미가 없고요. 그러니까 그런 일은 절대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그 증여계약서가 공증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도 중요하진 않아요. 이제 공증을 받았다 해도 그건 이제 당사자 간의 일이고, 결코 이게 이제 세법상 평가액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당사자 간에는 물론 유효하죠. 그래서 특이한 경우가 있다면 거의 10년 전에 증여를 했는데 증여세를 이전 등기를 안 했어요. 어떤 이제 가까운 친척인데, 그러다 보니까 그 사망하신 분께서 그걸 다 냈어요. <laughs> 지방세, 뭐 이거 재산세, 종부세 이거 다 내고, 그리고 나중에 어느 날 갑자기 이분께서 조금 병원에 가셔서 오늘 내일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바로 이제 등기를 한 거예요. 그 계약서를 가지고. 계약서 자체는 진짜 유효하죠. 당사자 간에는 유효하지만 대신 이제 평가 같은 경우는 부동산 평가는 엄연히 그 등기를 한 등기 접수일에 증여는 평가합니다. 옛날 10년 전 가액이 아니라 다 오늘 가액으로 가죠. 우리 세무에서는 재산평가는 언제든지 등기 접수일에 갑니다. 그래서 증여계약서 뭐 위조를 한다거나 공증받을 필요 전혀 없습니다. 당사자 간에만 문제가 없으면 아무 하자가 없습니다. 오늘 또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요? 취득세와 증여세 또 상속세 이 부분이 약간 다른 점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 부분만 잠깐 조심하시면 아무런 문제 없이 세금 걱정 없이 살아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즐겁고 활기찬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